안녕하세요, 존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이디디에서 어, 자영업자들이 신청하는 그 실업수당 신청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한 사 주쯤 된 것 같습니다. 그때 이와 같은 그 시뮬레이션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자영업자들이 하는 그 피유에이라고 하죠. 그 신청 과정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거의 진행 방식은 비슷해요. 어, 그리고 음, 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릴 것이 한두 가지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번 주에 제가 미국 연방노동부에서 나온 피유에이에 대한 그 업데이트된 가이드라인을 살펴봤는데요. 어, 피유에이가 뭔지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리면, 기존의 이 전통적인 실업수당 제도는 회사를 다니던 종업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 제도였는데, 이번에는 이 코로나 위기 상황으로 인해 비즈니스를 못하게 된 자영업자라던가 아니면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었거나 아니면 일을 원래 시작하기로 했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 시작하지 못하게 된 경우 등을 포함해서 실업수당을 취득할 수 있는 그 자격이 굉장히 넓어졌죠. 그래서 이와 같은 분들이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피유에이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연방노동부에서 최근에 나온 그 피유에이에 대한 그 업데이트된 가이드라인을 봤는데 거의 다루는 그 질문이 한 육십 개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하나하나 그걸 다 설명드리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타주에서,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 계시지 않고 다른 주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또 많이 있으실 텐데, 어, 드리려는 말씀은 비록 제가 캘리포니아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큰 틀에서는 특히 피유에이에 관해서는 거의 다 같더라. 그 육십 개의 질문이 있었는데 그 육십 개의 질문이 제가 이해하는 캘리포니아 기준에서의 내용과 그다지 어떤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어요. 그 말은 결국 연방정부의 기준에 따라 캘리포니아는 진행하는 것이고, 또한 이 연방정부의 기준에 따라 다른 주들도 그 각 주에 맞는 그런, 어, 상황대로 이제 이행을 하는 거니까 큰 틀에서는 같을 거다 또는 뭐 거의 같을 거다라고 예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말씀드리는, 지금 설명드리는 이 상황들이 다른 주라 하더라도 크게 차이가 나진 않을 거다라는, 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피유에이는요, Regular 유아이를 받지 못하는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내가 예컨대 회사도 다니면서 월급도 뭐 어느 정도 벌면서, 말하자면 유아이 레귤러 전통적인 그 실업수당의 자격이 되는 상황에서 내가 사이드로 뭐 자영업자로서 뭐 이런저런 그 투잡을 뛰었다. 근데 거기서 어떤, 어, 코로나로 인해 일을 못하게 됐다라고 했을 때 내가 피유에이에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유아이의 자격이 되면 피유에이는 못한다라는 걸 항상, 어, 염두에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페이지에서요, 클레임을 누르고요. 그리고 클레임에 해당되는 어, File a New Claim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음, 여기 온라인에서요, 다시 온라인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로그인을 하게 되죠. 로그인을 합니다. 저는 예전에 이 아이디 패스워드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걸 어, 감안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왔죠? 그리고 유아이 온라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File New Claim을 누르고요. 이 내용을 살펴보시면 어, 결국 유아이뿐만 아니라 Unemployment Insurance 뿐만 아니라 Pandemic Unemployment Assistance Claim도 여기서 같이 한다는 걸 알 수 있죠. 피유에이입니다. 그래서 진행을 해야겠죠. 이 내용을 다 읽었다 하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는 질문에 맞게 답을 해야겠죠. 다른 데서 일한 적이 있느냐? 없다. 또 십이 개월 이내에 유아이를 신청한 적이 있느냐? 다른 주에서. 또한 이와 같은 그 notice를 받은 적이 있느냐? 없다. 그리고 군복무 한 적이 있느냐? 십팔 개월 이내에. 그리고 또한 뭐 연방정부에서 일한 적이 있느냐? 그리고 유아이 클레임을 한 적이 있느냐? 십이 개월 내에 했으면 한 대로 yes를 할 것이고 없으면 없다 라고 체크를 해야겠죠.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질문으로 Social Security Number, 개인 신상에 대한 정보를 적는 거니까요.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yes, 생년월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빨간색 별표가 있는 질문들이 필수 질문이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어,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Social Security card에 나오는 이름과 같냐? 같습니다. 이고요. 그 다음 Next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것이 아이디를 묻는 거죠. 아이디 있으니까 yes 하고 저는 캘리포니아 driver license를 그 다음 질문으로서 음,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클레임 한 적이 있느냐, 이 유아이 Disability Insurance 또는 어, 피에프엘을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체크를 해야겠죠. 그 다음 어, 본인 주소지에 대한 정보니까요. 또 큰 무리 없이 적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주소지가 맞는지에 대한 confirm이고, 자, 그 다음에 질문이 본인의 어떤 citizenship information이죠. 어, 내가 미국 사람, 미국 US citizen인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이니까요. 그거에 맞게 답변하고요. Education, 본인의 최종 학력에 대한 질문이죠. 그런 것들 역시 어, 넣으면 됩니다. 베테랑이냐, 아니고, 그 다음에 인종에 대한 것, 한국 사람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애가 있는지 없습니다. 그리고 언어, 한국어는 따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English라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입니다. 한번 잘 읽어보셔야 될 텐데요. 여기 굵은 글씨로 된 거. Business owner, 자영업자, independent contractor, 그 gig worker, 가끔씩 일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질문은요. 만약 과거에 고용이 되어서 월급을 받은 적이 없으면 십팔 개월 이내에, 그러면 이제 피유에이를 지금 지원을 하는 걸 텐데, 그렇죠? 그랬을 때는 밑에 질문에 no라고 체크를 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본인이 월급을 받고 일한 적이 있었다. 그리고 그 기록을 가지고 내가 어, 지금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거라고 하면, 그렇다면 그 말의 뜻은 당신은 regular 유아이를 지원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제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내가 유아이의 자격이 있을 경우에는 피유에이를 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것도 내가 만약에 과거에 이런 고용 기록이 있고 고용 기록에 대한 어느 정도 충분한 수준의 웨이지가 있다고 하면 요 밑에 질문에 대해서 employment history에 대해서 yes라고 하고 그 고용주의 정보를 넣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은 경우, 그 즉 내가 피유에이에 해당이 되는 경우에만 이 employment history 상의 질문에 no라고 클릭을 하는 거죠. 만약에 unclear 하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yes를 클릭하고 그 information, 고용주에 대한 information을 적게 되면 그 내용을 토대로 이디디에는 그 고용주와 관련한 그 고용주로부터 받은 그 본인의 고용 기록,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고용이 되었고 그때 당시에 임금이 얼마였다는 기록을 가지고 있을 거니까요. 그걸 토대로 이디디에서는 당신이 유아이에 해당되는지 피유에이에 해당되는지를 평가해 준다는 그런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자영업자를 기준으로 저희가 준비하기로 했으니까 여기서는 no라고 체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즉, 어, 내가 유아이의 자격이 있는 게 아니라 나는 피유에이를 신청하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게 되겠죠. 자, 여기서는 다시 한번 confirm 하는 겁니다. 어, 이런 그 고용 기록이 십팔 개월 이내에 없다라고 했는데 맞냐? 맞다. 그 다음에 뭐 여기서 학교 관련된 교육기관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죠. 그 다음으로 가서요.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뭐 본인의 어떤 그 work related skill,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겠죠. 여기에 뭐 그냥 저는 넣겠습니다. no라고 하죠.
아무거나 일단 저는 체크를 할게요. save를 하고 또한 두 번째로 또 어떤 일을 딴 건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저는 뭐 tax? Ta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뭐 accountant가 있네요. 체크하고 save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질문. 이런 일이 보통 seasonal한 일이냐? 뭐 아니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고용주한테 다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럴 예정이냐? 아니고요. Do you have a date to start work? 일할 그 날짜가 정해져 있느냐? 아니고요. 그리고 기꺼이 당신의 어떤 그 이 skill과 background, educational 그 교육 그 백그라운드에 맞는 job이 어, 생기면 일할 의향이 있느냐? 뭐 yes라고 해야겠죠. 어, 그 다음 현재 자영업으로서 일을 하고 있거나 그렇게 될 의향이 있느냐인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만약 코비드 나인틴에 의해 지금 영향을 받아서 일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여기서 yes라고 하면 안 되고 no라고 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노조에 가입되어 있느냐 체크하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 지금 어떤 그 retirement 그 저 Social Security benefit이 아닌 사설 연금의 수혜자인지에 대한 질문이고요. 그리고 그 종업원 상해보험을 받도록 되어 있는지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뭐 학교 다니는지, 다닐 계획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십팔 개월 이내에 어떤 회사의 임원으로서 또는 그 주요 주주로서 있었던 적이 있는지, 그리고 현재 공무원으로서 일한 적이 있는지 지난 십팔 개월이요. 아니라면 해당되는 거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질문이겠죠. 현재 어, 실업 상태에 있는 것이 direct result of recent disaster, 코비드 나인틴과 같은 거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yes를 체크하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type of disaster는 여기 코비드 나인틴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적어야 하는 것은 이천십구 년 내가 원래 자영업자로서 이천십구 년도에 일을 했을 테니까 그때 당시에 벌었던 소득을 여기서 자발적으로 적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self-employed, 자영업자, 뭐 independent contractor 였을 경우에는 net income, 그러니까 내가 벌어들인 소득에서 이 소득을 벌어들이기 위해 발생한 그 비용들을 다 차감한 net income 이천십구 년도 때 그 금액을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는 어, 뭐 만불이라고 쓸게요, 여기는. 그 다음에 그 날짜, 이 비즈니스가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어, interrupt 된 거, 그러니까 더 못하게 된 거겠죠. 또는 지금과 같은 상황으로 이렇게 아주 그 악화된 그 시점이 언제냐에 대한 질문이니까요. 그걸 뭐 날짜를 적는 게 맞겠죠. 여기 그 날짜를 해당되는 날짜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왜, 어떻게, 왜라기보다는 어떻게 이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본인의 비즈니스가 영향을 받았는지에 대한 옵션이 있는 거죠. 여기서 체크하면 됩니다. 뭐 하나하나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참 간단하게만 보죠. 코비드 나인틴으로 아프거나 아니면 현재 그와 같은 그 symptom이 있거나 아니면 가족 구성원 중에 그런 게 있거나 아니면 그 가족 구성원들로 인해 내가 그들을 돌봐야 하는 상황이거나 또는 여하간에 이 코비드 나인틴으로 내가 회사 일을 그만둬야만 하는 상황이었거나 아니면 사업장이 폐쇄되었거나 아니면 격리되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거나 그리고 그 healthcare provider, 그 병원에서 어, 가지 말라라고 했던가 아니면 또한 그 자녀가 있는데 자녀가 다니는 학교나 이런 데서 어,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문을 닫았기 때문에 자녀를 돌봐야 되는 그런 상황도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또 여기서는 아, 이런 부분이죠. 그때 자격을 갖는 사람들 중에는 일을 시작하기로 했는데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어, 사업장이 문을 열지 않아서 또는 오퍼가 그와 같은 이유로 해서 cancel된 경우도 해당이 된다고 했죠. 그 얘기겠죠. 어, 일을 시작하는 그런 시기가 정해져 있는데 더 이상 그 일이 available하지 않는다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는 그 사업장에 내가 갈 수 없게 됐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어떤 그 independent contractor로서 어, 이와 같은 그 본인이 했던 그 일을 수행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는 거죠. 이런 내용들입니다. 여기 체크 표시를 하면 되는 거고요. 예컨대 요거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재난 상황에서 거주지에 대한 질문이고요. 본인이 거주하는 그 지역에 대한 것들 적으시면 됩니다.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travel 해야 되는 상황이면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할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아닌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그 본인의 상황에 적절한 옵션을 택하라는 건데요. 뭐냐? 내가 지금 unemployed 된 상황이냐, 실업 상태에 있는 그런 종업원이냐, 아니면 실업 상태이지만 어디에 갈지 그 prospective employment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자영업자로서 지금 실직 상태에 있는 사람이냐, 그리고 또한 실직 상태이지만 어떤 일을 다시 개시할지 예정이 되어 있는 사람이냐, 그쵸? 그리고 어, 마지막은 Head of Household, 어, 어, 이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가족 중에 뭐 가장 역할을 하시던 분이 돌아가시거나 해서 내가 가장이 된 그런 상황이냐 설명하는 걸 텐데요. 아마도 자영업자니까 unemployed, self-employed individual이 되겠죠. 그럴 경우에 이전에, 이 disaster 이전에, 위기 재난 상황 이전에는 몇 시간씩 일했느냐 일주일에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여기 위에 옵션으로 선택은 했지만 본인의 상황에 대한 거를 뭐 백오십 캐릭터니까요. 뭐 많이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상황에 대한 거를 있는 그대로 어, 본인이 실제 겪은 그런 disaster 상황에서의 그 상황, 일을 못하는 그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부분을 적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 뭐 이와 같이 쓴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certify를 하는 거죠. 내가 어, 위증하지 않을 것이고 이 위에 언급한 내용이 사실이다 라는 것을 declare 하는 것. 네, 그 다음 페이지로 가면 마지막 summary입니다. 내가 여기 지금 써놓은 내용이 맞느냐에 대한 것들을 검토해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다 맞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거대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submit 버튼을 누르면 어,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이 지원 과정에 대한 어, 플로우를 보여드린 건데요. 결론은 이 지원 과정은 보시다시피 의외로 심플합니다. 뭐 자세한 내용을 본인의 상황에 대한 거를 구구절절이 다 쓰고 그거에 대한 증빙을 붙인다거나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본인이 정말 이 코로나 위기로 인해 정당한 근로활동을 못하게 된 상황에 해당이 된다고 하면 그게 뭐건 간에 뭐 원래 일을 하다가 퇴사를 했건 아니면 일이 줄었건 뭐 일하는 시간이 줄었건 자영업자로서 그 사업장의 문을 닫아야 하는 상황이 됐건 뭐 파트타이머로서 일하던 그 계약 시간이 줄었건 뭐 구직자로서 일을 하기로 했는데 시작을 못하게 됐건 여러 가지 그 본인의 그 상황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게 뭐건 간에 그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된다면, 결국 내가 코로나로 인해 이와 같은 그 영향을 받은 데 해당이 된다면 디테일한 상황 하나하나에 너무 구애받지 않고 바로 진행을 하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판단됩니다. 어, 그럼 여기까지 그 실업수당 신청, 자영업자들이 진행하는 실업수당 신청에 대한 내용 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